저희가 지난주에 instant reaction 하면서, 그러니까 후토크 하면서 좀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오늘은 좀 전술적인 내용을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슈퍼볼 이야기하고 저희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슈퍼볼 오십구 리뷰, 진짜 마지막 딱 슈퍼볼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면서 시즌 보내주고 지금 시점에서 쿼터백 tier 저희끼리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NFL 잡학사전은 시즌 award, 이번 시즌 공식적인 NFL award가 발표되긴 했지만 또 저희가 각자 생각하는 그런 tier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은 딱 마지막으로 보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위클리 엔에프엘도 음, 마지막 시즌, 마지막 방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렸지만 당장 다음 주부터 또 새로운 시즌을 대비한 <laughs> 위클리 엔에프엘은 계속 되니까요. 계속 찾아와 주셔서 이야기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십 분 됐...
이십사 시즌 마지막 위클리 NFL.
음, 그쵸. 그렇습니다. 그럼 방송 시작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빠밤. 자, 슈퍼볼 오십구가 마무리되었죠. 저희가 간단하게 지난주에 경기 끝나고 후토크를 진행하긴 했지만 본격적인 리뷰가 좀 다소 늦어진 점 일단 양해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기대하셨던 것보다 경기는 좀 one side하게 끝났어요. 확실히 필라델피아 이글스의 defensive line이 말 그대로 이 칩스의 offense를 박살을 냈고 패트릭 마홈즈라는 선수 커리어에 너무나도 큰 상처를 안겨준 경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슈퍼볼 경기에서 있었던 그런 키포인트들을 한번 짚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이제 칩스의 디펜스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칩스의 디펜스는 필라델피아 이글스의 run game을 굉장히 강력하게 제한했다라는 부분에서 굉장히 큰 의미를 갖고 있죠. 점수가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지긴 했지만 사실 필라델피아 이글스의 공격은 최종 점수만큼 일방적인 모습을 보이지는 못했어요. 이글스의 가장 강력한 옵션이라고 할 수 있는 이 rushing game, 요걸 엄청나게 제한을 했고요. 세컨 바클리는 carry당 이 점 삼 야드만 기록을 했어요. 그리고 가장 긴 rushing은 십 야드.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날 경기에서 스패그놀로는 two high shell, 이것을 경기 내내 반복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여기에 상대의 플레이 타입을 파악을 해서 그리고 run 또는 패스 요거에 맞춰서 최후방 coverage의 인원을 조정하고 run이라고 판단됐을 때는 굉장히 빠르게 한 명의 safety를 내리는 그런 전략을 취했어요. 이때 linebacker인 닉 볼트는 최우선적으로 세컨 바클리에 대한 방어를 담당을 하면서 동시에 제일런 허츠에 대한 쿼터백 spying role을 적극적으로 부여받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사실 스페그놀로가 바클리를 막기 위해서 가져온 전술은 이제 safety나 slot cornerback 혹은 second level 라, second level의 linebacker들에게 아주 적극적으로 태클 바깥쪽에 run blitz를 주문했고요. 바클리를 최대한 inside 안쪽으로 뛸 수 있게끔 묶어두고 inside에서는 이제 defensive lineman들이 gap control을 통한 그리고 방어를 일 차적으로 준비했고, 그 다음에 뭐 리어 시넬의 적극적인 gap shooting 이런 것들로 바클리를 최대한 scrimmage line 근처에서 태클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고요. 이건 아주 성공적이었죠. 방금 제이님께서 말씀해주신 대로 carry당 이 점 삼 야드만 기록한 거니까 바클리가 이번 시즌 모든 경기를 통틀어서 가장 못 뛴 경기가 아니었나 싶고, 특히 snap 전에 이제 two high safety를 보여주다가 선수들이 snap count 타이밍에 완벽하게 맞춰서 blitzer들이 이제 슬금슬금 backfield 쪽으로 움직이면서 스냅 후에 갑자기 돌진을 하는 그런 형태를 통해서 일반적인 포메이션에서 스냅 후의 어떤 변화 이런 걸 통해서 순간적으로 이제 offensive lineman들의 block assignment를 무너뜨리는 그런 방법을 주로 썼고 이게 좀 굉장히 효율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스패그놀로가 어쨌든 어 기존에 그 전 플레이오프 경기에서 run defense에서 조금 애를 먹었었는데 확실히 이번 경기는 이런 부분, 이런 부분들을 잘 이를 갈고 잘 준비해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run defense에 대한 효과는 굉장히 좋았죠. 그리고 세이칸 바클리라는 리그 최고의 러닝백을 잘 틀어막았는데 이제 문제는 제일런 허츠에 대한 pressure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했다는 점이에요. 이글스의 offensive coordinator인 무어 같은 경우에는 blitz 시에 바클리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blitz 픽업 요원으로 활용을 했어요. 그래서 뭐 닉 볼튼이라거나 트렌킬 같은 선수가 갑자기 이제 blitz를 가하는 상황에서 이에 대한 대처를 굉장히 원활하게 가져가도록 유도를 했고요. 그리고 이를 통해서 제일런 허츠에게는 상당히 편안한 그 포켓 환경이 많이 만들어졌어요. 특히 이 상대가 가장 두려워할 것이라고 여겨지는 이 third down passing situation, 여기서 닉 볼튼이 backfield에 바클리를 집중했던 것처럼 바클리 또한 닉 볼튼에 대한 집중을 굉장히 많이 가져가요. 그래서 run이 아닌 상황에서는 이 상대 linebacker에 대한 대처를 집중적으로 선택을 하게 했고요. 이게 잘 통했어요. 근데 여기에서 문제가 생기는데 외곽에서 이 스페그놀로우가 이 준비해온 cornerback들, 이 cornerback들의 퍼포먼스가 너무 안 좋았어요. 특히 일 대일 이글스의 리시버들이 확실하게 칩스의 cornerback과 일 대일 상황을 이겨주게 되니까 특히 트렌트 맥더피가 계속해서 에이제이 브라운과 매칭이 되는 그 부분이 저는 결국 패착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물론 후반에 조정이 들어가긴 했어요. 근데 그게 좀 너무 늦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특히 이 제일런 왓슨 같은 경우에는 이 번 cornerback으로서 드반테 스미스 그리고 잔 다슨 이런 선수들, 즉 이 번, 삼 번 리시버에 대한 coverage를 메인으로 가져가게 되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전부 패배를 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봐왔을 때 차라리 이 맥더피를 스미스에 매칭을 하고 이 브라운에 대해서는 처음부터 double coverage를 가져갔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아쉬움이 좀 남고 있습니다. 이런 판단이 더 옳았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또한 어차피 정상적인 pressure로는 이 제일런 허츠를 지키는 포켓이 공략이 안 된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pressure를 했을 때 제일런 허츠가 너무 감당이 안 된다. 혼자 막 들고 뛰고 이런 것도 잘하니까. 그렇다면은 조금 더 어떤 third down 상황에서는 이 중간중간에 효과를 보긴 했거든요. 이 all-out blitz 이런 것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 스페그놀로우는 적극적으로 backfield를 틀어막는 운영을 가져갔고 이것은 성공적이었어요. 하지만 이글스는 third and long situation, 특히 passing down 상황에서 오히려 이것을 환영하는 그런 상황이 계속해서 연출이 됐고요. 이런 플레이들이 득점으로 연결될 수 있는 결정적인 패스 성공과 연결이 되면서 이글스는 계속해서 승기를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뭐 이게 사실 이 부분 cornerback들이 이겨내지 못한 부분이 사실 경기 <laughs> 칩스 디펜스가 한 유일한 어떤 실, 실패이자 패배였던 것 같아요. 나머지는 거의 다 offense에서 나온 실수로 인한 실점이었고 여기서 뭐 cornerback들 맥더피 말씀해주신 것처럼 맥더피 왓슨 시즌 내내 정말 잘해줬고 어, 이 디펜스 어떤 기둥과 같은 존재들이었는데 뭐 가장 높은 무대에서 이런 식으로 무너지게 되면 뭐 스패그놀로 입장에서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아 뭐 전술적으로 스페그놀로는 좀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운영적인 어떤 아쉬운 부분은 있었지만 전체적으로는 그래도 이글스의 가장 잘하는 부분, 일 옵션이라고 할 수 있는 rushing을 잘 틀어막았다는 부분에서는 좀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좀 퍼포먼스적인 측면에서 아쉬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이 필라델피아 이글스의 디펜스는 지금 채팅창에서도 많은 분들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엄청나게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죠. 그럼 뭘 잘했냐? 런이 계속 틀어막히는 상황에서 이것을 뚫어낸 것은 결국에는 반대로 재밌게도 이글스의 디펜스였거든요. 쿠퍼 드진의 pick six, 그리고 잭 번의 interception으로 인한 십사 야드 지점에서 필드 포지션, 그리고 여기서 출발하는 득점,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리드를 가져갔고 경기를 승리하는 데 기여할 수가 있었죠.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빅 판지오는 전방에 단 네 명의 이 pass rusher만 경기 내내 활용을 했고요. 이 선, 삼 선 라인베커진 그리고 secondary 선수들은 굉장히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전개를 했습니다. 일전에 저희가 후토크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빅 판지오는 필라델피아 이글스의 지휘봉을 잡고 이 quarters coverage, 이 coverage를 굉장히 많이 썼어요. 판지오식 표현을 하면 이걸 quads coverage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 해당 coverage의 구조는 네 명의 deep coverage 디펜스, 여기에 세 명의 underneath coverage defender로 구성이 되고요. 지금 제가 화면에 띄워드린 것처럼 여기서 수비수들은 각자 담당하는 존을 수동적으로 지키는 게 아니라 내가 예를 들어서 필드 중앙의 가운데 존을 맡기로 했다. 그렇다고 해서 거기만 지키는 게 아니라 상대가 어떤 식으로 이 리시버들이 route를 타냐, 요거에 따라서 순간적으로 man coverage로 전환을 할 수도 있고요. zone coverage 전환을 할 수도 있고 우리 팀 동료가 맡고 있는 공간을 대신해서 이걸 맡아주는 그런 경우도 발생을 해요. 그 정도로 굉장히 서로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한 형태의 coverage라고 할 수가 있는데 특정 리시버의 움직임을 읽고 그에 따라서 매칭하는 그런 coverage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캔자스시티 칩스에서 가장 뛰어난 리시버, 가장 크리티컬한 리시버라고 생각할 수 있는 선수가 바로 트래비스 켈시죠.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여기 제가 삼 번 리시버로 표현한 트래비스 켈시, 이 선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삼 번 리시버에 대한 대처를 빅판지오는 가장 우선적으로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칩스는 일반적으로 이 삼 번 여기에 슬롯 정렬하는 켈시를 배치시키는데 여기서 잠깐 이 패트릭 마홈즈와 앤디 리드는 two deep coverage에 대해서 주로 단거리 패스, 그러니까 짧은 위치에서 빠르게 패스를 꽂아 넣는 형태로 이것을 공략을 굉장히 잘해왔어요. 특히 이번 시즌에 런이 굉장히 막히는 상황에서 이러한 빠른 형태의 dink and dunk 패스를 빠른 타이밍에 연결하면서 공격을 잘 전개를 했고 뭐 리드를 가져갔고 그러면서 승리를 많이 차지한 그런 팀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하지만 이글스는 말씀드린 coverage를 유지하면서 공격적으로 네 명의 pressure가 완벽하게 pressure를 하다 보니까 패트릭 마홈즈가 계속해서 볼을 들고 있는 상황을 연출을 했어요. 후방에서도 굉장히 coverage가 잘 이루어진다는 것은 디펜스에서 첫 번째 initial pressure가 잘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추가적으로 시간을 벌어주면서 pressure가 추가적인 pressure를 가할 수 있는 시간을 더 만들어주는 거죠. 그런 식으로 패트릭 마홈즈를 계속 묶었는데요. 이때 이 켈시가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켈시가 중요한 이유는 본인에게 매칭되는 linebacker 또는 nickelback에 대해서 우위를 굉장히 잘 가져가는 선수일 뿐만 아니라 off script, pressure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포켓이 깨지고 나서 패트릭 마홈즈가 막 외곽으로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passing할 공간을 찾을 때 켈시와 굉장히 chemistry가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요. 뭐 red zone에서도 그런 모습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특히 third down 같은 상황, 무조건 패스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run이 안 될 때 마홈즈는 켈시를 어떻게 해서 찾아서 패스를 연결해서 드라이브의 지속성을 계속 이어나가는 그런 플레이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만큼 두 선수의 어떤 호흡을 맞춘 기간도 길고 서로 같은 페이지를 많이 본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게 빅판지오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요런 형태의 디펜스를 보면은 외곽에 제가 MOD 사분의 일 이렇게 적어놨는데 이게 man on demand라고 하는 건데요. 요 cornerback들, cornerback들은 man on demand라는 역할을 수행을 해요. 특정 조건에서는 맨투맨을 수행한다는 뜻인데, 예를 들어서 일 번 리시버, 지금 화면에서 보시면은 맨 아래쪽에 있는 리시버를 예로 들면은 이 선수가 만약에 오 야드 이상 지나서 뭐 fade route를 뛴다거나 out route를 뛴다거나 이럴 때는 외곽에 있는 cornerback이 zone coverage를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선수를 따라가면서 man coverage를 수행을 해요. 이런 식으로 상대의 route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대처를 하는 형태의 coverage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 안쪽에 inside deep zone을 책임지는 두 명의 safety 같은 경우에는 free safety나 strong safety를 가리지 않고 거의 동일한 role을 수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선수들 역시도 상대의 route에 따라서 결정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 번 리시버가 뭐 post route 또는 curl route 또는 deep route 이런 거를 수행을 할 때는 매칭을 해서 이를 담당을 하고요. 아닐 경우에는 일 번 리시버에 대한 squeeze를 수행을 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투 by 투, 그러니까 양쪽에 두 명의 리시버가 배치된다거나 아니면 쓰리 by 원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됐을 때 이 쓰리 by 원으로 배치되면 보통 삼 자리에 켈시가 들어가거든요. 켈시가 tight end니까 혼자서 외곽에서 혼자서 뛸 일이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선수가 배치가 됐을 때 반대쪽에 있는 safety는 무조건 켈시가 있는 쪽을 봐요. 지금 해당 플레이에서도 이런 식으로 맨 처음에 전개를 하고 있다가 다음 장표를 보시면은 켈시가 좌측에 있다가 오른쪽으로 가져가는 route를 가져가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safety 한 명이 켈시가 있는 쪽으로 일단 움직여요. 그리고 외곽에서는 리시버가 안쪽으로 깊게 들어가는 것을 파악을 하면서 맨투맨으로 전환을 하죠. 그러면은 켈시 같은 경우에는 두 명의 coverage를 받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잭 번이 일단 일 차적으로 붙고요. 이 차적으로는 후방에 있는 블랭크십이 켈시가 있는 쪽으로 자동으로 내려와요. 그러면서 다른 safety 한 명은 최후방을 혼자서 전담하게 되는 형태로 전개가 되는데, 이 역할을 선수들이 굉장히 수행을 잘했어요. 그래서 패트릭 마홈즈가 해당 플레이에서도 계속해서 볼을 들고 있는 상황이 연출이 되죠. 지금 포켓이 다 무너졌어요. 그런데도 볼을 못 던지고 있어요. 밖으로 빠져나가지도 못하고. 외곽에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일 대일을 굉장히 잘 수행을 해요. 키넨 미첼, 다리우스 슬레이 같은 선수들이 일 대일 상황에서 맨투맨 coverage 너무 잘 수행을 했고요. 그 내각에서 이루어지는 맨투맨 coverage도 잘 이루어지고, 이 트래비스 켈시가 안쪽으로 깊게 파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블랭크십은 순간적으로 이것을 맨투맨으로 전환을 하면서 잭 번의 지원을 받게 되니까 마홈즈 입장에서는 패스를 던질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런 식으로 볼을 오래 들고 있는 상황이 자주 반복해서 연출을 되고, 마홈즈는 coverage를 계속 읽는 게 어려워지고 결국 모든 read를 완료하기 전에 pressure를 받도록 빅판지원을 판을 계속해서 깔아놨어요. 이게 잘 통했고요. 그래서 이런 식의 빅판지오 cause가 경기 내내 굉장히 잘 이루어졌다라는 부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coverage에 대해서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저는 어, pass rush에 대해서 한번 짧게 얘기를 해볼게요. 이글스는 단 네 명만으로 칩스의 offensive line 다섯 명 그리고 추가적인 blocker들까지 모두 깨부쉈죠. 판지오가 단 네 명으로 마홈스를 묶은 방법은 저는 크게 두 가지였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제 pocket push, 그리고 두 번째는 스턴트였습니다. 저- 이제 pocket push라고 하면 흔히 bull rush라고 하죠. Defensive lineman들이 offensive lineman과 일 대일로 머리를 맞대고 쭉 미는 그런 형태의 pass rush를 가져가면서 어떤 이 라인, 이 defensive lineman들이 하나의 갭을 뚫고 들어가려고 그, 그런 방향성을 갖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한 명의 선수를 쭉 그냥 미는 거예요. 포켓 자체를 깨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포켓의 크기를 점점 줄이기 위한 목적으로 선수를 그냥 쭉 미는 그런 bull rush 테크닉을 계속해서 가져갑니다. 그러면 선수와 선수 사이, 즉 공간, 그 갭이 점점 좁아지면서 마홈스가 받는 압박이 굉장히 커지죠. 마홈스는 이런 상황에서 선택을 해야 돼요. 태클 바깥쪽으로 스크램블을 하든지 아니면 태클과 가드 사이로 빠져나가든지 말이죠. 근데 태클 바깥쪽으로 달려나간다? 이 조시 스웨트 그리고 놀란 스미스라는 정말 best athlete들, 최고의 운동 능력을 가진 엣지들이 추격을 시작하고요. 태클과 가드 사이로 뛰쳐나가려고 한다? 이때 이제 interior defensive lineman들은 아주 본인들의 최고의 block을 벗겨내는 테크닉을 통해서 순간적으로 block을 벗겨내고 마홈스를 태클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포켓을 그냥 쭉 밀면서 점차 포켓이 자, 작아지는 형태로 pass rush가 진행이 되고요. 그래서 마홈스의 어떤 급한 판단을 이끌어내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스턴트입니다. 엣지가 태클 바깥쪽으로 노리는 척 러쉬를 하지만 이내 다시 돌아와서 가드와 센터 사이로 길게 돌아가는 움직임. 흔히 이제 정면에 있는 선수를 pass rush 하는 것이 아니라 pass rush 경로를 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오른쪽에 스턴트라고 표시되어 있는 게 일종의 pass rush 경로를 꼬는 행위를 말하는데 이거 두 개를 섞습니다. 한쪽은 이제 왼쪽에서는 pocket push, 포켓을 쭉 push를 하고요. 한쪽에서는 스턴트를 활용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한쪽은 포켓이 점점 좁아지면서 마홈스가 갈 수 있는 공간이 없어지고요. 그 반대는 이제 마홈스가 뛰쳐나갈 공간, 즉 이제 센터와 가드 B갭이 크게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스턴트를 한 엣지가 마홈스를 잡아내는 거죠. 쭉 돌아서 이런 식으로 마홈스는 포켓을 급속도로 좁아지는 상황에서 downfield는 너무나도 촘촘한, 아까 제이님께서 설명해주신 이런 match coverage가 순간순간의 판단을 흐리게 하는 상황, 말 그대로 패닉에 빠지는 거죠. 그리고 이 상황에서 이제 B갭으로 뛰쳐나가려 한다. 그럼 이제 스턴트한 엣지들 혹은 포켓을 쭉 밀던 defensive lineman들이 이렇게 잡아, sack을 잡아내는 그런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판지오는 어쨌든 이 bull rush를 통한 포켓을 점점 좁, 좁게 하는 그런 push를 통한 테크닉, 그 다음에 그 반대편에는 어떤 스턴트, 활용한 엣지들을 조금 더 크게 돌릴 수 있는 그런 러쉬를 통해서 이 두 개를 조합해서 마홈스를 계속해서 괴롭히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전술을 완벽하게 수행한 이, 이 defensive lineman들에게도 전 칭찬을 보내고 싶어요. 이건 말 그대로 네 명이 한 팀으로 만들어낸 합작품이에요. 네 명이 한 유닛처럼 움직여야 가능한 플레이들이고 이 중에서 한 명이라도 좀 타이밍이 맞지 않게 뭐 갭을 뚫고 들어가려 욕심을 부렸다 이러면 결국 그 사이 공간이 생기게 되고 마홈스는 분명히 이 갭을 통해서 탈출했을 거예요. 근데 이 네 명이 정말 하나의 유닛처럼 정말 어떤 짜여진 극본처럼 그냥 완벽하게 하나의 움직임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마홈스를 이렇게 완벽하게 막아낼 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요 커뮤니케이션, 이 선수들 간의 유기적인 움직임, 뭐 이걸 전술을 잘 깔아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그 유기적인 움직임은 필드에서 플레이가 전개되는 동안 선수들이 순간적으로 유동적으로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너무 준비를 잘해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뭐 이 경기가 끝나고 빅판지오, 뭐 trench의 힘 이런 것도 칭찬 굉장히 좀 집중해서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 전체적으로 열한 명이 한 몸처럼 너무 잘 움직였다? 이 부분을 진짜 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맞습니다.
뭐 trench 진짜 훌륭했죠. 근데 그것만 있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확실한 건.
어떤 선수들이 정말 하나의 유닛처럼 이제 말씀드렸지만 four-man rush도 하나의 유닛, 그리고 뒤에 이제 coverage 상황에서도 정말 완벽한 유기적인 <laughs> coverage를 보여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마홈스 입장에서는 어, 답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음. 사실 빅판지오 트리 코치가 특히 빅판지오가 헤드 코치로 가서 막 실패하고 돌핀스에 가서도 아쉬운 모습 보이면서 약간 사드라, 사그라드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의심을 갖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음.
대표적으로 저 같은 사람, 빅판지오 칼럼 써놓고 <laughs> 그랬는데 진짜 이번 경기는 진짜 교과서 빅판지오 디펜스가 이런 것이다를 너무 잘 보여준 것 같아요.
그쵸. 저도 그랬죠. <laughs> 저도 그랬죠.
그래서 진짜 의미 있는 경기다. 저는 이 경기에서 진짜 디펜스 이 필름 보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판지오가 구현하고자 하는 어떤 철학 이런 거를 완벽하게 수행해 줄 수 있는 선수들이 각 포지션에 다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추가적으로 루키 선수들 또 경험이 적은 선수들이 이거를 이렇게 잘 수행했다는 게 사실 판지오 디펜스가 되게 어렵거든요. 선수들을 잘 키워냈다. 또 판지오가 참 대단한 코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마홈즈 입장에서도 답답했을 거예요. 진짜 계속 포켓은 나를 향해서 조여오지, 내가 뛸 공간은 없지, 내가 공을 던질 공간도 없지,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연출이 되다 보니까 진짜 마홈즈답지 않은 플레이가 나오지 않았나 이번 경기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디펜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그럼 오펜스 쪽에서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뭐 이번 경기에서 제일런 허츠가 어떻게 엠브이피를 받았을까, 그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 경기를 보면서 느낀 점은 허츠가 엠브이피를 받은 건 단순히 패스를 잘 던져서 요것만으로 받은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결정적인 순간마다 제일런 허츠의 이 조정이 굉장히 저는 눈에 많이 띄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는데, 뭐 자한다슨의 외곽에서 더블 무브로 일 대일 요거 이기면서 이십칠 야드 패스 성공하고, 지금 채팅창에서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tush push 해가지고 터치다운 성공시킨 부분, 그리고 에이제이 브라운에게 이십이 야드짜리 패스 연결해서 성공해가지고 요거 결국에는 필드골로 연결시키는 부분, 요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칩스의 coverage 형태를 파악을 하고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조정을 해서 플레이를 전개해야 되는지 요 스터디가 너무너무 잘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요런 장면, 요 장면이 그러니까 이 자한 다슨에게 경기 초반에 이 big play 연결하고 나서 이게 tush push로 터치다운 연결하면서 기세를 잡았던 그 화면인데 일단 사-, 칩스의 디펜스의 움직임을 보고 세이프티들이 계속 움직여요. 이 모습을 보고 제일런 허츠는 맨 처음에 이 huddle 상황에서 나왔던 콜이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수정을 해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adjustment를 팀원들에게 전달하고 요것에 대해서 이제 리시버들은 체크를 해요. 그래서 이제 같이 이제 헬멧을 이렇게 두들기면서 이 조정을 하는 모습이 확인이 되는데, 그러니까 상대 세이프티 한 명이 내려와서 single high로 전환된다는 것에 대한 이미 파악이 돼 있었던 거예요. 그 상황에서 순간적으로 세이프티가 내려오는 것을 보고 아, 그럼 세이프티가 외곽에 대한 일 대일 지원을 안 가겠구나. 특히 제일런 허츠 입장에서 오른쪽에 있는 세이프티가 이 snap call을 받고 내려오겠구나라는 게 판단이 되는 순간 외곽에 대해서 이제 일 대일을 하겠다는 준비를 해요. 스냅이 전개가 되죠. 전개가 되고 나서 자한 다슨은 여기서 일 대일 상황에서 double move를 통해서 open space가 열려요. 이때 제일런 허츠는 주저하지도 않고 다른 데 보지도 않아요. 그냥 전방을 향해서 자한 다슨을 향해서 정확한 패스를 던졌고 open space에 떨어진 공이 정확하게 다슨의 손에 연결되면서 바로 이 상대 end zone 코앞에서 다음 플레이를 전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장면들, 뭐 자한 다슨의 플레이도 뭐 물론 좋았지만 제일런 허츠가 경기 내내 상대의 coverage를 보고 아, 이거 single high구나 two high구나에 대한 파악이 너무 잘 됐어요. 그거에 대한 조정도 너무 잘했고요. 적재적소에서. 그래서 중요한 순간마다 big play가 연결될 때는 허츠의 조정이 잘 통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까지 인정을 받아서 허츠가 엠브이피를 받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쵸. 바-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런 boundary 쪽으로 가는 passing이 정말 꾸준하게 성공한 것이 이 모든 것의 키였던 것 같아요.
음.
결국 답답한 바클리의 rushing을 풀어주는 역할뿐만 아니라 이걸 통해서 본인의 발을 활용할 기회를 마- 또 만들어줬거든요.
음.
칩스는 이번 경기에서 굉장히 높게 man coverage를 가져갔어요. 근데 boundary에서 일 대일을 계속해서 이렇게 털리니까 후반에 이제 스페그놀로는 이거에 대한 조정으로 이제 two high safety를 유지하면서 이 세이프티, 이 safety들에게 double coverage를 주문을 합니다.
<laughs>
그게 주로 에이제이 브라운 그리고 필드 가운데 쪽으로 가는 주로 그 정도로 double coverage를 붙였고요. 일종의 커버 투 man coverage를 플레이하게 되는 건데요. 이것의 완벽한 카운터가 뭐냐? 바로 쿼터백의 발이죠. 지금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모든 선수들이 man coverage를 수행하고 최후방에 두 명의 safety를 두게 되면 제일런 허츠를 막을 선수가 없게 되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명은 pass rush를 하고 있고 나머지는 다 coverage를 수행하고 있, 게 됩니다. 이게 커버 투 man coverage의 가장 큰 약점이자 어쨌든 파괴할 수 있는 방법, 결국 쿼터백이 공을 들고 뛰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스페그놀로가 후반에 이런 조정을 가져가니까 허츠가 이걸 바로 알아차리고 그대로 뜁니다. 결국은 이런 상황에서 이 쿼터백 spying을 막기 위해서는 결국 four-man rush를 포기하고 한 명에게 또 spying을 붙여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심지어 칩스는 또 이것도 해요. three-man rush에 뭐 오십사 번 리오 시넬, 뭐 닉 볼튼 이런 선수를 붙이는데 결국 허츠와 시넬, 허츠와 볼튼 open field에서 완벽한 mismatch죠. 결국 막지 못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스패그놀로는 경기 초반에 이제 연속적으로 바운더리에서 일, 이 cornerback들이 일 대일을 지니까 이거에 대한 조정으로 좀 two high man coverage, 어, 시-, 특히 에이제이 브라운 필드 중앙에 이런 double coverage를 붙였습니다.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허츠의 발이 풀리게 되고 허츠는 이 조정을 빠르게 눈치채고 본인이 뛰는 선택을 후반에 좀 더 많이 가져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 이 디펜스가 패배한 어떤 근본적인 이유는, 어, 트렌트 맥더피, 제일런 왓슨, 이 boundary cornerback들이 일 대일을 이겨내주지 못해서로 귀결, 귀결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결국 이 둘이 계속해서 이겨주면서 어떤 허츠의 꾸준한 롱패스 전진을 막았더라면 전 조금 다른 양상이 펼쳐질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결국은 이 둘이 이겨내지 못하니까 이런 상황으로 계속 이글스에게 유리한 상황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게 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 정도로 저 허츠의 경기력 이날 정말 대단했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고요. 스패그놀로의 조정 물론 들어갔죠. 근데 좀 그 타이밍이 좀 늦은 감도 있었고 그 타이밍을 오히려 역이용하는 허츠의 멋진 플레이 덕분에 이글스는 확실하게 승기를 잡고 슈퍼볼 오십구에서 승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아, 이 경기는 참 오랫동안 기억될 것 같아요.
마홈스에게 커리어 최악의 경기가 아니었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고, 이렇게 삼십사 대 영이라는 one side한 스코어를 슈퍼볼에서 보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 그런 의미에서 진짜 오랫동안 기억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음.
칩스 팬분들에게는 좀 안 좋은 <laughs> 기억으로 갈 것 같고 이글스 팬분들에게 너무나 뿌듯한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 합니다.
<laughs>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빅판지오를 의심했던 사람들이 반성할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laughs> 들고 있습니다.